안녕하십니까. 십 분 건강의 지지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춥네요. 십일월 중순인데도 겨울에 다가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온난화 문제로 겨울도 없을 정도로 날이 따뜻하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원래 지구학적으로 음, 지금은 빙하기 시대로 살짝 접어드는 그런 시기인데 어, 이때까지 좀 많이 더웠다고 하네요. 아마 전 지구적으로 뭐 오존 관리나 프레온가스 뭐 관리, 어, 대기 문제 이런 거, 환경 문제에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지 조금 많이 어, 나아지는 듯 그렇게 느껴지네요. 그죠? 자, 십 분 건강 운동, 지구는 지구고 우리는 또 오늘도 열심히 몸을 만들어 가도록 해야 되겠죠. 몸풀기 운동, 다리 운동부터 준비들 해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몸풀기 운동은 모두 마쳤고요. 이어질 운동 윗몸 일으키기 이백삼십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리 잡고 준비해주세요. 준비 시작.
윗몸 일으키기 이백삼십 회 모두 마쳤고요. 이어질 운동 팔굽혀펴기 삼십 회씩 총 이 회 나누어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자리 잡고 준비해주세요. 준비, 시작. 십 초만 쉬었다가 반대쪽 삼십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숨고르기 운동 시작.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 일 십 분 건강운동 모두 마쳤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